안녕하십니까. 오늘 새롭게 팔교구 신도회장직을 맡게 된 김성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서게 되니 새삼 저희 선친 생각이 간절합니다. 저희 선친께서는 직지사 신도회 초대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선친의 뒤를 이어 제가 또 신도회장직을 수행하게 되니 그 어느 때보다 감회가 새롭습니다. 거친 바다와 같은 이 세상에서 제가 이렇게 무탈하게 살아가는 것도 아마 선친께서 쌓으신 불심의 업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구 신도장으로서 항상 삼보를 공경하고 불사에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신도회를 더욱 활성화하여 신도들의 화합을 이끌고 불교 신자를 많이 늘리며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 사회를 더 아름답게 하도록 앞장서겠습니다. 경험도 능력도 부족한 저이지만 저에게 주어진 일이라면 미루지 않겠습니다. 제가 소임을 무사히 완수할 수 있도록 회주 스님과 교구장 스님을 비롯한 여러 존경하는 스님들께서 잘 이끌어 주시고 또 신도회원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지와 후원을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